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뇌졸중과 같은 심근경색 같은 심뇌혈관 환자 발생이 급격히 증가하는데요. 촌각을 다투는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중요한데 MRI 영상을 분석해 최적의 치료법을 알려주는 인공지능이 전남대 연구팀에 의해 개발돼 뇌졸중 치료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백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대병원 응급실에 뇌졸중으로 실려온 일흔일곱 살 남성의 MRI 영상입니다. 중간에 흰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뇌졸중으로 혈관이 막힌 부위입니다. 숙련된 임상의사가 엠알아이를 판독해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치료를 통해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뇌졸중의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세 시간 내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일이 쉽지는 않습니다. 숙련된 임상의사가 이십사 시간 응급실에 대기하면서 뇌졸중 환자가 들어올 때마다 치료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전남대 연구팀은 최근 뇌졸중 환자 삼백구십 명의 MRI 영상 데이터를 학습시켜 뇌졸중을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법을 찾을 수 있는 에이아이를 개발했습니다.
이 치료 방법을 어, 신속하게 어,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을 개발한 거고요. 이것을 실제로 병원에서 쓰기 위해서는 어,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데 저희가 향후 차후 연구로 그런 과정을 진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에이아이는 팔십칠 퍼센트 이상의 높은 정확도로 최적의 치료법을 찾아냅니다. 뿐만 아니라 딥러닝을 통해 뇌졸중 환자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정확도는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뇌졸중 환자의 발병 이후 응급실 도착 시간은 한 시간 미만인 경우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에이아이가 짧은 시간 내에 최적의 치료법을 찾아준다면 위급한 뇌졸중 환자의 생명을 살리거나 후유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KBC 백지훈입니다.